안녕하세요. 김종일 목사입니다. 어, 이 동영상은 기독교 신앙을 처음 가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독교 신앙 길라잡이라 하는 제목으로 해서 앞으로 어, 여러 차례에 걸쳐서 기독교 신앙의 기초적이고 중요한 내용들을 어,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첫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은 계신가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기독교 신앙의 첫 걸음은 하나님이 계신가에 대해서 어, 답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그 기독교인들은 왜 하나님이 계신다고 믿는가, 이 문제를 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하나님이 계신 증거로 그 우주와 자연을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우주와 자연은 매우 그 광대하고 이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먼저 그 우주가 얼마나 광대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우주의 역사는 백팔십오억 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주의 크기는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수천억 개의 별이 모여서 하나의 그 은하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은하들이 수천억 개가 우주에 있다고 합니다. 이 우주의 장구하고 광대함을 보면 창조주가 계시는 것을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우주는 매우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태양계가 얼마나 정교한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지구와 태양의 거리가 지금보다 가까우면 지구는 매우 더워진다고 합니다. 반대로 지금보다 멀어지면 매우 추워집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거리가 생물체의 생육에 가장 알맞다고 합니다. 이 태양계의 정교한 면은 수도 없이 다양합니다. 어, 지구의 그 공전주기를 보면 만일 그 지구가 빠르게 공전하면 이 사계절이 너무 빨리 변해서 이 생물체의 생존이 어렵다고 합니다. 반대로 공전이 느려지면 여름이 너무 길어져서 뜨거워지고 겨울이 또 너무 길어져서 매우 추워지는 그러한 관계로 역시 생물체의 생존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구의 자전 속도도 생물체의 생존에 가장 적합하다고 합니다. 만일 자전이 빨라지면 바람이 너무 강해지고 태풍이 하루에도 수십 개씩 생긴다고 합니다. 자전이 느려지면 공기의 흐름이 또 느려져서 적도 지역은 너무 더워지고 극지방은 너무 추워져서 역시 지구가 황폐화됩니다.
어, 잠시 그 목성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목성은 매우 큽니다. 그래서 중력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태양계의 운석이나 이 소행성들을 잡아당기기 때문에 지구에 충돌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말하자면 청소부 역할을 함으로써 지구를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어, 지구와 달의 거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거리가 너무 가까우면은 이 조수 간만의 차이가 아주 커지기 때문에 어, 하루에 두 번씩 에베레스트 산도 물에 잠긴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거리가 멀면 조수간만의 차이도 없어지기 때문에 해류의 흐름이 정체되어서 바닷물의 온도가 조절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역시 그 지구가 황폐화되고 만다고 합니다. 어, 달의 크기도 지금 사이즈가 가장 알맞다고 합니다. 예, 크면은 역시 조수간만의 차이가 커지고 적으면 조수간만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 모두 지구에 큰 재앙이 되고 맙니다. 이토록 우주는 생물체가 생육하기에 가장 알맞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지구에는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적당한 비율로 어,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 동물은 식물이 만드는 그러한 산소를 사용합니다. 이거는 이화작용이라고 하죠. 반대로 식물은 동물이 만드는 이산화탄소를 사용합니다. 동화작용입니다. 이렇게 서로 어, 상호작용을 함으로써 생물체가 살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삼라만상을 창조주께서 만드셨다. 그러니까 창조주께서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어, 서울대학 천문학부의 우종학 교수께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 우주를 가리켜 미세 조정된 우주라고 부른다. 여기서 미세 조정되었다는 것은 인간이 탄생하고 존재할 수 있는 적합한 환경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우주의 물리적 조건이 마치 누군가에 의해서 세밀하게 조절된 것처럼 보인다는 뜻이다. 그래서 미세 조정된 우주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미세 조정은 분명히 창조주께서 그렇게 하셨을 것이다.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계신 증거로 시간은 시작점이 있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어, 과학계에서 우주는 어, 빅뱅 이론으로 어, 탄생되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우주의 대폭발은 폭발이 시작한 순간이 있었음을 말해줍니다. 누군가가 시간을 시작하게 했습니다. 어, 스티븐 호킹, 영국의 유명한 물리학자였습니다. 그러나 호킹은 이 시간의 시작을 어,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의 시작을 인정하면 창조주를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호킹은 빅뱅 이론을 거부했다고도 합니다만은 시간의 시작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어, 시간의 시작이 분명한 것만큼 창조주가 계시는 것도 어, 분명한 사실이겠습니다. 어, 성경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선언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이 신앙의 첫걸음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심을 믿고 바른 신앙의 길을 가실 수 있기를 그렇게 바람하지 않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